칠월 이일 메일함으로 메일이 왔습니다. 피씨방 제작을 많이 했는데 요즘 에디가 안 나온다. 피씨방 혜택이 바뀌었다? 라는 겁니다. 이게 수정된 내용인데 어? 읽어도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어요. 그냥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총 스물다섯 캐릭터 장비 제작을 진행할 거고요. 은괴 사천 개가 필요합니다. 매수로 따지면 육 점 육억치예요. 천 개를 제작할 수 있는 양입니다. 지금 보시면 피씨방 혜택이 바뀌었는데 어 그냥 이거 읽어도 정확하게 모르겠네요. 아, 원래대로라면 지금쯤 에디 잠재 하나쯤 나와야 되는데 어... 하, 말도 안돼. 스물여덟 개 만에 드디어 하나 나왔습니다. 근데 잘 보니까 additional이 에픽이에요. 장비 제작으로 additional epic은 원래 진짜 적은 확률로 뜨거든요. 근데 처음 뜬 아이템이 additional epic? 뭔가 이상한데? 우연의 일치인가? 다섯 개 제작이 끝나고 additional 아이템은 단 두 개입니다. 근데 이게 원래대로라면 한 여덟 개 정도 뜨는 게 평균이에요. 이제 나머지 캐릭터까지 싹 다 제작을 해보겠습니다. 놀랍게도 이게 스물다섯 캐릭터 육억치 장비 제작의 결과입니다. 어, 장비 제작을 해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말도 안 되는 결과예요. 안 해보신 분들을 위해 제가 이제 전에 장비 제작을 했던 자료를 들고 왔습니다. 이게 원래 결과입니다. 심지어 이거는 스무 캐릭터라서 어, 이것보다 더 떠야 정상이에요. 아니, 아무리 물가가 올랐지만 이건 너무하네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점은 additional epic 아이템이 열한 개나 떴습니다. 원래대로라면 한 세네 개 정도 뜨는 게 정상이거든요. 그리고 진짜 안 뜨는 additional unique 아이템도 하나가 떠줬고요. 이걸 봤을 때 additional 잠재 등급이 올라갈 확률은 높은데 additional rare 확률은 줄어들었다는 거거든요. 근데 좋은 점은 전혀 아니고요. 장비 제작의 주수익은 additional 공격력 한 줄입니다. 근데 이런 이렇게 additional rare가 안 떠버리면 장비 제작을 할 필요가 없어요. 딱 숫자만 비교하면 뭐 몇 개 차이 안 나지 않냐 할 수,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또 문제가 장비 제작의 끝은 합성입니다. 자, 합성이 뭔 상관이냐? 합성은 원 플러스 원이에요. 그러니까 레어 아이템이 열 개가 추가로 뜨면 합성을 통해 additional 아이템 아홉 개를 추가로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장비 제작에서 additional 아이템은 하나로 보면 안 되고 그 이상으로 봐야 합니다. 근데 이렇게 갑자기 반토막을 내버린다? 이거는 진짜 큰 거예요. 저도 지금 이거 잠재 다 까서 합성해보니까 운이 유독 더 안 좋았던 것 같은데 additional 공격력이 세 개밖에 안 떴어요. 이 additional epic 옵션이 살짝 잘 떠줘서 그래도 이득으로 끝날 것 같긴 한데 전에 장비 제작하고 비교한다면 예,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손해로 보입니다. 게다가 이게 집에서 하는 돈벌이면 몰라 피씨방까지 가야 하잖아요. 근데 그 피씨방 비용하고 귀찮음까지 생각하면 오히려 하는 게 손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건 공짜로 하는 게 아니라 은괴값을 지불해야 되니까요. 물론 이렇게 되면 공급이 떨어져서 가격은 더 오를 수도 있긴 하겠죠. 하지만 뭐 그거는 이제 좀 먼 미래의 일인 것 같고, 저도 뭐 경매장에 팔 템이 없을 때 가끔씩 진행하던 돈벌이였는데 이렇게 돼버린 이상 패치가 바뀌거나 시세가 엄청 오르지 않는 한 다시는 안 할 것 같습니다.